안녕하세요. 이번 21년 1차 경찰 시험에서 경북청 최종 합격을 한 오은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때 사실 그 위험한 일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경찰관 한 분의 도움이 가장 컸었습니다. 아, 나도 저런 경찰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합기도를 2단을 땄었고 지구대에서 야간 순찰 도우미 활동을 한 적이 있었고 그 대학교도 경찰행정학과에 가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로지 경찰이라는 꿈을 가지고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. 제가 수험 기간 동안에는 제가 7시나 8시 사이에 일어나서 그 독서실 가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거든요. 그 이제 순공 시간을 9시간으로 잡는다면 제가 한 과목당 3시간을 잡아서 공부를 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점심이나 저녁 먹는 시간은 최대한 짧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짧게 한 30분 정도? 그래서 그날 이제 순공 시간을 다 채웠다 하더라도 그 마지막에 이제 영어 단어를 이제 30분 더 보고 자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사실 처음에 필압을 했을 때 아, 나도 한 번에 붙어서 가겠지 이 생각은 한 적 있었어요. 하지만 처음 이제 체불을 하고 작년 2차 때도 붙겠지 했는데 또 떨어지는 그런, 그때는 저도 사실 많이 울고 죽고 싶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지 하면서 온갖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았어요. 하지만 뭐 또 이왕 이렇게까지 왔는데 또다시 도전하면 되지 하면서 다시 마음을 잡고 이런 저의 끈기도 있었지만 네 자신이 꿈을 포기하지 마라 하는 주변 지인분들의 말씀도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. 그래서 체불을 하게 되면 짧게는 2개월, 길게는 3개월 정도 이렇게 시험 기간이 남아요. 그래서 그 동안에는 제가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게 학원에서 파이널 문제풀이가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. 그래서 파이널 문제풀이 중에서 제일 먼저 시작하게 되는 거는 알짜인데 알짜를 통해서 다시 제가 짧은 시간 동안에 그 감을 잡을 수 있었고 그 문제에 대해서 다시 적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어요. 그리고 이제 알짜를 끝나게 되면 이제 동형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는데 동형 모의고사가 가장 큰 좋은 점이 최대한 이제 시간이 부족하지 않게 짧은 시간 내에 문제를 풀 수 있는 연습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필기 시험에 들어가서 이제 마킹하는 시간까지 감안을 해서 문제를 무사히 풀 수 있게 되었어요.
필기도 중요하지만 필기는 입장권일 뿐이고 체력과 면접이 진짜 엄청 중요하거든요. 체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평소에 주 2회 동안 체력 학원을 다녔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체력 점수를 43점을 받았어요. 제가 그때 필기가 1.1배수였는데 체력 점수를 43점 받으면서 0.4배수로 끌어올릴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만큼 체력이 엄청 중요하고, 그래서 그 다음은 면접인데 제가 작년 1차나 2차에 면접 때문에 떨어졌었어요. 제가 면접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느꼈던 거는 제 생각을 소신 있게 경찰의 입장에서 소신 있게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실제로 면접에 들어가서 이제 면접관님들과 대화한다는 식으로 만약에 면접에 임하신다면, 그래서 아무래도 면접관님들이 좋게 봐주실 수 있을 거고, 또한 이제 분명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진짜 제가 최종 불합격하면서 느낀 경험담이니까 꼭 새겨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수험생분들에게 제가 제일 먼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그 공부도 그렇고 합격을 할 때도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아직 필압을 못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최종 불합격을 하신 분들도 지금 공부하고 계실 건데, 공부를 하다가 뭐 눈물이 날 때도 있고 뭐 좌절도 있고 그렇겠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뭐 최종 불합격을 두 번 해도 세 번을 한다 하더라도 수험기간은 그저 숫자에 불과하니까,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끈기 하나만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분명히 중경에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